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식사하셨습니까? 인천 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들이킬 곳은 인천 연수구 송도동입니다. 프랜차이즈 식당으로 가득한 송도 신도시에서 2년 넘게 독특한 상호명으로 일식당을 운영 중인 곳이 있어 방문해보았습니다. 남동모밀입니다. 외관만 보면 평범한 식당이지만 내공 가득한 셰프님이 운영 중인 곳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부입니다. 약 10여 개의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고요. 평일 이른 저녁 시간이었지만 계속해서 손님들이 방문하였고 곧 만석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상호명답게 식사류에서는 모밀과 돈가스, 요리류에서는 4인 기준 계절 한상이라는 코스 요리가 대표 메뉴였습니다. 2인 기준 5만원의 반상이라는 메뉴도 가능하였지만 최근 코스 개념의 식당을 많이 방문했던 터라 오늘은 단품으로 하나씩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찬입니다. 볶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묵, 시원한 열무김치도 나왔고요. 매콤했던 오이무침입니다. 광어에 소자 나왔습니다. 약 6시간 정도 숙성되었다고 하고요. 두껍지 않고 먹기 좋은 얇은 두께로 큼직하게 썰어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이했던 건 이 지느러미살은 조미김, 기름장과 함께 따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공복일잔 들어갑니다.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서 말씀드리니 주신 장국인데 된장이 아닌 멸치로 우려낸 시원한 맛이었습니다. 숙성 광어회부터 한 점 해보겠습니다. 두껍지는 않았지만 젓가락으로 집었을 때부터 숙성회 특유의 묵직함이 느껴졌습니다. 입안에 들어갔을 때 그 찰진 식감이 참 좋았습니다. 저 찰랑거리는 거 보이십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은 워낙 미식가들이 많으셔서 딱 보시면 어떤 맛인지 아실 겁니다. 이슬 한 잔을 부르는 그 맛입니다. 김과 기름장에 곁들여 먹는 지느러미 쌀은 특유의 고소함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줬습니다. 저는 이렇게는 처음 먹어봤는데 이거 괜찮았습니다. 음식의 식감과 맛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참 노력하는데 대충이라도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느러미는 한 점 한 점 쫄깃하기도 했고 부드럽기도 했고 각자 위치에서 다른 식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이곳의 회는 얇고 긴 편이라 저렇게 돌돌 말아서 드시거나 다른 음식들과 곁들여 먹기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깔끔하게 한 접시 비우고 다음 메뉴 맞이하겠습니다. 대구탕 나왔습니다. 깨끗하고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지리로 주문해봤습니다. 팽이와 쑥갓 이불 덮고 있었고요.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하얀 살을 드러내는데 덩어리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곳곳에 숨어있는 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고? 갑자기 서비스 안주 나왔습니다. 쪽파와 낙지를 살짝 데쳐서 나온 듯 했는데 이건 잠시 후에 먹어보겠습니다. 서비스에는 추가 1병으로 보답하는 게 이치 아니겠습니까? 도톰한 대구살 먹어보겠습니다. 아시는 그 맛인데 좀 더 쫄깃하니 식감도 괜찮았고요. 간혹 오래되거나 상태가 안 좋은 생선에서는 희한한 꼬랑내 같은 게 좀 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했습니다. 고니는 부드러운 고니였습니다. 국물도 괜찮았는데 그렇게 깊은 맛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이거 먹어봐야죠. 돌돌 마른 쪽파도 낙지도 익힘 정도에 따라 질기거나 안 씹히고 안 넘어갈 수 있는데 이건 둘이 참 잘 어울렸습니다. 휘두른 참기름과 초장도 감칠맛 돋궈주고 있었습니다. 보아하니 단골분들 챙겨주시면서 저희도 같이 낑기게 된 것 같았습니다. 또 이거 훅 들어온 안주인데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입니다. 진미채를 마요네즈와 마늘, 파에 버무린 듯 보였습니다. 저거 한 접시에 저는 2병 가능할 듯 했습니다. 세 번째 메뉴, 치돈입니다. 남동모밀 대표 메뉴 중 하나인데요. 저는 사실 일반 돈가스를 더 좋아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 중 아주 극소수인 여성 구독자분들의 눈을 만족시켜드리기 위해 주문해보았습니다. 저 넘쳐 흘러나오는 많은 치즈 양처럼 구독, 좋아요, 댓글도 흘러내리길 바라봅니다. 오버하는 게 아니라 어찌나 치즈가 많이 들었는지 들기도 힘들 정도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곳 돈가스의 소스는 되직하지 않고 조금 묽다고 해야 되나? 그게 특징이었습니다.
등심과 치즈 튀김옷의 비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딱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이날은 고기 간이 좀 센 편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안주이니까 괜찮았지만 식사를 하신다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소도는 훌륭했습니다. 요거 리필했습니다. 대구탕은 한 번 더 데워주셨는데 뭔가 또 건더기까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참 음식점은 맛도 맛이지만 정도 듬뿍 담아주는 곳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간판에 모밀이라고 써있는데 이거 안 먹고 가면 혼나다 아닙니까? 육수가 엄청 진해 보여서 놀랬는데 일단 제조부터 해보겠습니다. 저 면의 색깔도 굉장히 진했습니다. 많이 먹는다고 이젠 고양이까지 눈치를 주고 있었습니다. 시원하게 먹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맛도 다른 곳과는 다르게 진한 맛이었습니다. 약간 쌉쌀한 맛은 면에서 나오는 건지 육수의 감칠맛과 잘 어우러져서 좋았고, 평양냉면 드시듯 면에 식초 살짝 뿌려 드셔보십시오. 풍미가 더 살아났습니다. 남동모밀 정리해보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식당들로 가득한 송도 신도시에 남동모밀이라는 상호로 영업 중인 것부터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음식들도 정갈하고 맛있었습니다. 상호명 남동모밀은 큰 의미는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먹고 있는 음식들이 수십 년 경력의 셰프님이 내어주시는 거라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젊은 여성 셰프님이 운영 중인 식당이어서 더 놀랬습니다. 큰 요리대회에서 수상 경력도 있으시고 내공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사실 이 동네에는 크게 매력 있는 식당이 없어 아쉬웠는데 여러가지 맛과 매력이 있는 곳을 알게 되어 참 좋았습니다. 이날 계절 한상 드시는 분들도 많았고 추천도 계속 해주셨는데 다음 방문에는 계절 반상을 예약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들어가십시오.